그때요 별주부는
아,
영덕전 너른 뜰에 공손히 복지하여 여짜고대.
아먼,
수로 말리 나갔던 별주부 연신이요.
어,
용왕이 반기허사 수로 말리를 무사히 다녀왔으며 토끼를 어찌하고 왔는고?
어,
예, 토끼를 생금하여 저 골문 밖에 대령하였나이다.
뭐,
클랑은 빨리 잡아들이도록 하여라 하고 영을 내려놓으니 좌우나조 근근모조리 술령소 일시내다로 토끼를 해원살제 진앙말리 장성싸드 사냥 싸움에 맞춰사듯 첩첩이 둘러싸고 토끼들이 다 잡는 고동 영무출사 도적 잡듯 토끼 두 개를 꽉 잡고 니가 이놈 토끼냐, 토끼 기가 막혀 벌렁 벌렁 떨며 아이고 나 토끼 아니오.
어, 아오, 얼씨구, 하이, 어, 하이, 얼씨구,
그러면 네가 무엇이냐? 내가 개요.
하이, 얼씨구,
개 같으면 더욱 좋다. 삼복 다름에 너를 잡어 약게장도 좋거니와 네 간을 대옥에 탕 다려 먹고 네 껍질을 벗겨내어 잔량 모아서 깔게 되면 어혈내중 혈담에는 만병해춘의 명약이라.
하이, 잘한다. 하이, 아워,
이 강아지 몰아가자.
하이,
아이고 내가 소도 아니고 개도 아니고 송아지요.
얼씨구, 하이,
그러면 네가 무엇이냐? 내가 송아지 새끼지요.
하이, 잘한다.
소 같으면 더욱 좋다. 도판에 너를 잡어 토백주 살찐 다리랑 회가 전용 공파 두박 없이 노나 먹고 밑불 빼어 활도 메고 네가 죽은 벗겨내어 신도 짓고 북도 메고 똥오줌은 걸음을 하니 버릴 것 없나니라.
아워, 잘한다. 얼씨구, 하이, 얼씨구, 잘한다.
이 송아지 몰아가자.
하이, 하이,
토끼가 생각을 하니 날도 뛰도
하이, 하이, 잘한다.
못하고 꼼짝아 달싹 없이 죽겠구나.
하이, 하이, 얼씨구, 하이,
아이고 소도 아니오. 그러면 네가 무엇이냐? 내가 망아지 새끼지요.
하이, 얼씨구, 하이,
말 같으면은 더욱 좋다.
잘한다.
성감모 후관족이라 요당 항장 전리마로다. 요당도 호백금으로 죽은 뼈 사갔으니 너를 산채 잡아다가 대왕전에 바쳤으며 전금상을 아지조랴 들고라.
하이, 얼씨구, 하이,
토끼를 결박하여 발근한 추장대로 꼭 찔러 들어매니 토끼 할 일 없어 대랑
얼씨구, 아마, 하이, 잘한다. 하이, 하이, 잘한다.
대랑 매달려 왔다 이놈 별주부야.
하이, 하이, 아마, 하이,
와야.
하이, 얼씨구, 하이,
야 이놈아, 나 탄 것이 그것이 무엇이냐? 오, 그게 우리 수궁 남녀라고 하는 것이다.
하이, 얼씨구, 하이,
워따이 급사를 맞을 놈의 남녀 두 번만 타거들면 옹두허리
잘한다. 이때 박수 한번 치는 겁니다. 하이, 얼씨구야. 하이, 아마, 하이, 잘한다.
뼈도 안 남겠다.
얼씨구야,
토끼를 결박하여 영덕전 너른들 동댕이 쳐. 예, 토끼 잡아들였소.
얼씨구야, 얼씨구.